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금투세, 요즘 금투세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신문과 뉴스를 안 보는 강원국은 잘 몰랐다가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좀 공부해보니까 결론은 금투세 없애야 됩니다. 이제야 드디어 와서 봤는데 정말 쓰레기 같네요. 이거 없애야 됩니다. 네, 제가 최근에 제보를 받았거든요. 박순영님, 그 왜 그 배터리 아저씨라고 이제 알려줬잖아요. 작년부터 널리. 이제 그분이 이제 이런 거를 쓰셨더라고요. 그 여기 뭐야, 그 전리, 동강, 김작가 TV, 달란트, 3프로, 슈카 등등등등등, 김민수, 강원국 등등등 금투세 폐지 촉구 영상 안 올리고 뭣들 하세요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보고 제가 어땠냐? 기분이 일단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 저를 김작가 TV, 3프로, 슈카 이런 분들과 동급으로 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박순영님이 요즘은 뭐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분이 작년 상반기에 주식시장을 지배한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그 저기 2차전지, 에코프로 등등. 제가 이제 2차전지 관심 별로 없지만 저도 심지어 알 정도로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저를 3프로 슈카 김작가와 동급으로 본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기분이 일단 상당히 좋아졌죠. 근데 그 다음 내용을 봤죠. 금투세? 폐지? 촉구? 이게 뭐야? 해가지고 공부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남 뉴스나 남 유튜브 이런, 뉴스나 남 유튜브 이런 거 안 봅니다. 네, 그리고 강원국 채널에 지금 영상이 1300개가 올라왔는데 세금 얘기가 거의 없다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별로 관심이 없어서. 저는 제가 관심이 없는 거 별로 안 올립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평소 먹고 살 자산도 있고, 내 수입도 내 생활비 수십 배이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네, 오늘도 이제 저희 엄마가 우리 회계를 봐주시고 계시는데, 야, 아들, 너 오늘 그 부가세 내야 되는데 그 내용 봤니? 안 봤지만, 봤다고 그냥 했습니다. 예, 그냥 그것도 몇천만 원 나가는데 뭐 나가는 거지 뭐. 근데 매월 뭔가 나한테 옵니다. 뭐 저기 뭐 그 부가세 있지, 뭐 법인세 있지, 저기 뭐 종합소득세도 있지, 뭐 무슨 뭐 주민세도 있지, 뭐 되게 많거든요. 근데 매월씩 매월 내고 있습니다. 내고 있거든요. 근데 저 근데 별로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그래 뭐 나를 삥 뜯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거지 뭐 생각하고 그냥 이제 아무 생각도 안 해가지고 세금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박순영님이 저를 이렇게 이제 언급까지 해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금투세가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결론, 진짜 쓰레기네 이거. 쓰레기예요. 아니 도대체 이게 주식을 사고 팔면 거래세를 벌써 떼어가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또 금투세라는 게 어떻게 일종의 양도세잖아요. 내가 주식을 사고 팔고 또는 이제 코인을 사고 팔고 가지고 돈을 남으면 거기서 뜯어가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저는 기본적으로 그 사업과 투자에 대한 소득은 무조건 반대입니다. 아니 사람이 그 리스크를 짊어지고 이제 사업 같은 걸 해가지고 사람들 먹여 살리고 경제 기여하는데 세금까지 내는 거 좀 아닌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고요. 투자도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리고 뜯어가려면 하나만 뜯어가야 될 거 아니야. 거래세 또는 금투세 두 개 다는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금투세를 뜯어간다고 거래세를 쥐꼬리만큼 낮춰줬습니다. 그 한때 그 0.33%였거든요. 지방세까지 포함해가지고. 근데 그걸 뭐 0.15% 한 절반도 낮춰주고서 많이 낮춰줬지. 자, 지금 금투세 뜯어간다 대헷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니, 아니 차라리 하면 0%로 갔었어야지. 무슨 0.15% 애매모호하기 말이 됩니까 이게? 그렇죠. 그리고 웃기는 거는요. 그리고 봐봐요, 이게 상장 법인은 돈을 벌어가지고 법인세를 이미 한번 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상장 법인이 법인세를 이미 한번 냈는데 그 주식을 거래하는 사람들은 거래세를 내야 되고, 또 그 거래를 해가지고 돈을 번 사람은 금투세까지 내야 되고, 이제 바로 이 그림이 영상이 되었습니다. 정말 정부가 우리를 뒤집어서 탈탈 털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지, 그치? 자, 이게 바로 정부입니다. 네가 번 돈 다 내놔, 다 내놔, 다 내 거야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그렇죠? 자, 그리고 특정 집단만 이익을 좀 봅니다. 금융기관 로비가 보였어요. 왜냐면은 ISA로 주식하면 또 금투세를 또 안 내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ISA라는 게 이제 한마디로 금융기관을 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금융기관이 거기서 또 쏙쏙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어에 아름다운 단어가 있죠. 흡혈 거머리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를 보고 그게 딱 연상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관들, 법인들은요, 법인세를 내고 있다는 명분으로 일단 금투세는 안 내는데 거래세는 요번에 반으로 낮춰줬잖아요. 그러니까 혜택은 보고 이제 금투세는 개인들이 다 짊어지고, 이게 뭡니까? 이겁니다. 그렇죠. 이게 있고요. 자, 세 번째. 그리고 이게 진짜 사다리 걷어차기거든요. 솔직히 나는 이제 넉넉하기 때문에 세금 좀 내려 상관없거든요. 근데 난 뭐, 그리고 부자들도 마찬가지야. 부자들도 뭐 내가 이제 뭐 1,000억이 있는데 뭐 세금을 1억을 내나 2억을 내나 3억을 내나 그게 그거잖아, 어차피. 그죠? 어차피 계속 부자니까. 근데 이게 밑에서 부자로 올라오려면은 물론 그 사람의 수입도 늘려야겠죠. 열심히 일을 하고 연봉 늘리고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투자에서의 복리 효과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근데 매년 사다리에 22에서 27%를 잘라버립니다. 이거는 복리 효과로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계산 한번 해봤어요. 이제 어떤 투자의 귀재가 연봉 20%를 버는 거예요. 매년 20%를 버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의 소득의 22%를 그 금투세로 가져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30년이 지나면은 그냥 연봉 20%를 불리면 내 자산이 200 몇십 배가 되는데, 근데 이렇게 금투세를 매년 뜯어가면은 자산이 겨우 한 60배 정도 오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큰 차이죠. 그죠? 어마어마한 큰 차이입니다. 복리 효과 굉장히 큽니다. 네, 안 그래도 고령화 사회에 지금 우리가 대책이 별로 없는 거잖아요. 뭐 대책이 별로 없잖아. 사실 어차피 이제 애도 안 낳고 걔네들이 이제 우리 연금 뒷받쳐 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자산 열심히 모으고 투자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노후를 보내야 되는데 이 마지막 사다리까지도 걷어차 버리네. 이게 뭐야 이거? 그렇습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네 마네 뭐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통해서 한국 주식의 매력도가 엄청 깎입니다. 왜냐면 투자해가지고 벌어봤자 22%, 27%를 가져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면은 이런 금투세를 도입을 하려면은 지금 그 합법적으로 대한민국의 대주주들은 소액주주들을 등쳐먹을 수가 있거든요. 도적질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그냥 다 냅두고 그 도적질, 그 바보 같은 소액주주를 뜯어가도 되지 뭐 호호 하면서, 근데 소액주주도 감히 대주주가 뜯어갔는데 그래도 돈을 벌었어? 그 금투세 칼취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도대체요. 그렇습니다.
네, 안 그래도 한국 주식의 수익률이 2007년부터 제자리인데 미국 등 해외 쪽으로 더 이탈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제 추측이고요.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물론 걔네들은 주로 기관이기 때문에 금투세를 안 내기는 하겠지만 한국 시장의 매력도가 약해지면 외국인들 생각을 하겠죠. 한국 말고 투자할 나라가 많더라. 거기 요즘 그 대만의 그 TSMC라는 데가 되게 좋던데 거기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코리아? 거기 그 대주주들이 그 우리 같은 외국인들 등쳐먹는다고 하던데 거기 가지 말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거기다가 또 금투세 때문에 개인들도 투자를 안 한대. 그럼 하지 말자 하면은 자본 이탈도 가능해지고, 그리고 또 걔네들이 한국 주식을 팔면은 환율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기업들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제대로 된 valuation을 받지 못할 경우에, 물론 이제 금투세 때문만 그 한국의 valuation이 낮은 거는 아니에요. 다른 많은 이유가 있지만 금투세가 도움이 별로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상장할 때도 고민을 하겠죠, 이 기업들이. 아, 굳이 한국에 상장을 왜 해야 돼? 나 valuation도 제대로 못 받는데, 나 PER 10 받으라고 상장하는 거 아니잖아. 야 그러면은 저기 뭐 미국, 일본 뭐 이런 데 한번 가볼까? 홍콩으로 가볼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안 그래도 한국 같은 경우는 별의별 규제와 공시로 상장사들을 괴롭히는 나라거든요, 금융당국이. 근데 valuation까지 안 나온다. 그럼 도대체 뭐라 한국에 상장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한국이 삼류 금융시장인데 영원히 그렇게 남고 싶은 거 봅니다. 뭐 그래, 뭐 삼류가 이리 되겠냐, 뭐 그런 거지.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금투세 도입하면 5천만 원까지 비과세잖아. 히히, 부자들 세금 낸다. 고소하다. 흐흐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분들에게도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가 부자가 못 되는 거야, 임마. 네, 그렇죠. 자, 첫 번째, 이게 5천만 원 비과세, 나는 어차피 5천만 원 못 벌어 히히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어영부영 직장 다니고 돈을 모으다 보면은 그냥 몇 년 있으면은 저 부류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신도. 그러니까 언제까지 뭐 투자 수입이 뭐 월 100만 원, 200만 원 이럴 겁니까? 어차피 어영부영 직장 다니다 보면은 자산 쌓이고 3천, 5천, 7천 금방이거든요. 투자로 버는 거 그거. 이게 그리고 지금은 비과세가 5천만 원인데 한번 도입하잖아요. 그러면 은근슬쩍 비과세를 막 줄이고, 그리고 세율도 22, 27% 좀 더 늘리고 이런 거 순식간입니다. 그냥 야금야금 이렇게 하거든요. 원래 정부라는 것들이. 그렇죠. 그래서 처음부터 도입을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싫어하는 그 부자들은요, 법인세는 어차피 법인 같은 경우는 추가 부담이 지금 없기 때문에 아마 투자 자산을 이미 다 법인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그거와 버금가는 기똥찬 절세 방안을 이미 만들고 있을 겁니다. 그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회계사, 세무사를 고용할 수 있거든요. 너는 못하지 않니? 그렇죠. 네, 그리고 제발 니보다 잘 나가는 사람을 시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저는 나쁜 놈이 아니라 저놈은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 그렇게 발상의 전환을 해보면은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요약을 하면요, 개인들의 코 묻은 돈을 강탈하려다가 더 큰 거를 잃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바로 소탐대실이라고 하죠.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는 겁니다. 그래서 금투세 결론 폐지하자. 폐지. 저는 사실 5개, 6개 이유를 댔는데 그 중에서 사다리 걷어차기가 가장 짜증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난하고 서민들이 올라오려면 투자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복리 효과를 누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못 누리게 다 뺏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그죠?
네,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 로비를 받으면서 한국 금융시장 3류가 지속되는 거는 그냥 묵인하는 거. 이거 하긴 뭐 한국 금융시장은 옛날부터 늘 3류였기 때문에 뭐 하긴 뭐 그냥 익숙하겠죠, 3류라는 것이. 근데 그래도 2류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2류에서 1류. 그게 좋잖아. 왜 이렇게 3류로 갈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개인 입장에서는 지금 내 금융수익 소득이 100만 원밖에 안 돼. 헤헤 상관없어 하는데 몇 년 후에는 이게 당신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싸웁시다. 지금부터 막읍시다. 이겁니다. 이 정도 영상 찍어주시면은 배터리 아저씨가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배터리 아저씨가 저한테 좋은 테마를 알려주셔서 네, 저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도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요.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금투세 타도 예.